할렐루야. 이 아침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새로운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저희를 만나 주시고 또 저희 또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시간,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며 깊은 회복과 축복을 누리는 시간 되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저희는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 아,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이십이 장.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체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네 형제가 네게서 멀거나 또는 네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네 집으로 끌고 가서 네 형제가 찾기까지 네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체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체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이니라. 길을 가다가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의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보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되나니 그리하면 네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네가 새 집을 지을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 피가 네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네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수산을 다 빼앗길까 하노라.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너희는 너희가 입는 겉옷에 네 귀에 수를 만들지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못 본 체하지 말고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몇 주 전에 저희가 마가복음 십이 장의 말씀으로 신약에서의 최고의 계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십이 장, 마가복음 십이 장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이제 이에 대해서 예수님이 대답을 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네, 바로 이 본문에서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첫 번째 중요한 계명이라고 말씀하셨고, 두 번째가 무엇이었습니까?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바로 이렇게 이 두 번째로 말씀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기반으로 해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의 중요성에 연결되어지는 이웃을 배려하고 이웃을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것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할지에 대한 그런 규정에 대해서 오늘 본문 신명기 말씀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구약에서 보면 너무, 너무 잘 아시지만 십계명도 두 부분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첫 번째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조항이고요. 하나님 사랑에 대한 것과, 그죠? 그 다음에 오 계명에서 십 계명은 이웃과 사람에 대한 것이거든요. 이것이 구약과 신약이 서로 어, 연결되어 있고 그 맥락이 있는 것이고요. 오늘 본문은 어, 이런 부분들 중에서 이웃을 어떻게 배려하고 잘 사랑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구체적인 규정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 신명기 오늘 본문이죠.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입니다.
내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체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들을 끌어다가 내 형제에게 도, 돌릴 것이요. 여러분, 그 당시 소나 양은 그 각 가정에게 있어서 너무 중요한 재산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중요한 재산이 그 잃어버렸을 때 얼마나 그 주인의 마음이 상심했겠어요? 어, 실제로 그 시대는 소나 양을 얼마나 가졌는지가 재산의 척도였거든요. 그만큼 중요한 그 동물을 잃어버렸을 때 아, 주인은 아, 참 마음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을 봤을 때 어, 그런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형제에게 또 그 이웃에게 어, 돌려주라는 거예요. 또 막 찾아 헤매일 때 필요하면 도와주라는 그런 맥락인 거죠. 이 절과 삼 절을 또 읽어드립니다. 내 형제가 내게서 멀거나 또는 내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내 집으로 끌고 가서 내 형제가 찾기까지 내게 두었다가 그게 돌려줄지니. 좀 더 구체적으로 여러 상황들에 대해서도 같은 맥락으로 잘 이웃을 배려하고 또 이렇게 챙겨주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삼 절입니다. 낙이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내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그리고 사 절 읽어드립니다. 내 형제의 낙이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을 일으킬지니라. 여기 보면 이제 우리 일 절에도 나오죠. 못 본 채 하지 말고. 그리고 삼 절과 사 절에도 그렇게 나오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사 절에도 보면 낙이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어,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네, 사실 요즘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러니까 이웃이 도움이 분명히 필요한 걸 보면서도 못 본 채 하고 지나가는 게 너무 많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기억나는 게 저는 이제 경남 거창에서 시골에서 자랐잖아요. 근데 시골이 또 그 읍, 읍이었어. <laughs> 그나마 시골에서 거창 읍에선 거창 군에서는 그 읍이니까 이제 조금 어, 리 단위나 조금 그 더 어, 마을로 가는 것과는 좀 다르긴 했어요. 뭐 소를 키우거나 양을 키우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그렇지만 그 읍 단위의 그 동네에서도 이웃들하고 서로 교류하고 또 서로 필요한 경우 도움을 주고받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서울로 와서 생활하는데 뭐 시대 자체가 바뀐 거죠. 아파트 문화로 바뀌고 점점 시대가 바뀌면서 어, 이웃과 거의 <laughs> 인사를 안 하고 지내는 상황인 거예요. 어, 저희 이제 서울 가가지고 대학교 다닐 때는 이제 누님과 같이 이제 서울에서 지냈는데, 어, 감사하게 뭐 주인집하고는 되게 잘 지냈어요. 근데 그 외의 이웃들하고는 거의 이렇게 연락을 말하거나 이렇게 안 하고 지냈던 생활이었어요. 또 아파트에서도 그런 경우들이 많고요. 그리고 지하철에서도 뭔가 주변 사람이 도움이 필요한데도 그냥 지나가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시대 가운데도 이런 부분이 더 깊이 도전되는 말인 것 같아요. 못 본 체하지 말 것이며. 여러분 지금 뉴저지 살면서는 어떻습니까? 이웃들하고 교류하면서 필요한 경우 도움을 주고받고 살고 있습니까? 어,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새로운 교회 성도님들은 이웃의 어려움을 뭐 우리 교회 성도이든 아니든 또, 어, 정말 옆집 사람이나 이런 분들 있을 때 또 길을 지나갈 때도, 어, 어려움이 닥친 사람이 있다라면 못 본 채 하지 말고, 어, 정말 이웃에 대한 배려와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또한, 어, 우리 성도들도 또 하나 이웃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웃이 도움이 필요할 때 또 우리 지체가 지금 몸이 아파서 또 운전하기 어려울 때 그럼 운전을 도와주기도 하고, 어, 그런 정말 이웃의 도움이 필요할 때 못 본 채 하지 말고 서로, 어, 사랑을, 어, 정말 전달하고 사랑을 실천하고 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어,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또 살펴볼 구절은 오 절입니다. 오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이니라. 네, 요즘 성 정체성의 혼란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상당히 이런 부분이 많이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분명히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어요. A man and a woman. 이렇게 분명히 창세기에 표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올바른, 어, 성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고 또 이에 대해서 다음 세대에게 그것을 잘, 어, 양육하고 또 잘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네, 오늘 또 이 본문이 그런 부분을 또 말하고 있는 그런 신명기의 본문이었습니다. 어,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기반으로 또 하나님께 받는 그 사랑을 기반으로, 어, 이웃을 향한 정말 배려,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저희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또한 이, 어, 성체성의 혼란의 시대 가운데 건강하고 올바른, 어, 성경적인 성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또 그렇게 그것을 잘 또 다음 세대에게 잘, 어, 이끌어줄 수 있는 저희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놓고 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기반으로 이웃을 향한 배려와 사랑을 잘 실천할 수 있도록 정말 어, 하나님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첫 계명, 또 이웃을 사랑하는 그 두 번째 계명을 잘 이뤄가는 또 우리가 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사역자들을 위해서 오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우신 담임 목사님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말씀을 증거하실 때마다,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어, 성령의 기름 부심이 충만하고 수많은 영혼이 주께 돌아오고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동역하는 모든 사역자들에게, 우리 모든 새로운 교회 성도님들에게 동일한 축복과 은혜가 넘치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영유아 유치부를 섬기고 있는 김민미 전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또 유초동부와 교육부 또 이렇게 여러 사역을 맡고 있는 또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상담 맡고 계신 김병년 목사님, 영성사역을 맡고 계신 최윤혜 목사님 위해서 또한 동일한 은혜 가운데 잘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고, 특별히 배우자나 또 아버지 어머니나 또 자녀들이 신앙생활 하다가 또 신앙생활을 안 하고 있거나 또는 아직 하나님 못 만나신 가족들이 있다면 잘 만날 수 있도록 또 우리 가족들과 이웃들을 위해서 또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그런 이웃들이 있다면 그분들을 중보하는 또 기도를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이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또 여러분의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